다이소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치면 백 퍼센트 후회하는 추천템 일곱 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봉걸이 후크. 적당한 위치에 간단히 부착해서 봉걸레를 걸어주면 사용하기에도 너무 편하고 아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부피가 큰 청소도구는 자리를 잡아줘야 안정감이 생기죠. 두 번째, 알뜰 스푼. 저번에 작은 사이즈 소개해드렸었는데 큰 사이즈도 들어왔길래 또 샀어요. 끝이 이렇게 돼서 싹싹 긁어서 알뜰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밥상 덮개. 이런 감성 저만 좋아하는 거 아니죠? 이렇게 당기면 펼쳐지고 여길 누르면 딱 접혀서 보관하기도 좋습니다. 이쁘지 않나요? 네 번째, 베이킹소다 물걸레 청소포. 베이킹소다가 들어가 있어서 찌든 때를 아주 잘 닦아주고요. 빨래를 하지 않아도 돼서 개꿀입니다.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 맞는 걸로 구입하세요. 다섯 번째, 양배추 채칼. 이건 다른 채칼들보다 확실히 그립감이 훨씬 좋고요. 칼 부분이 넓고 가벼워서 양배추 썰 때 아주 제격입니다. 여섯 번째, 미니 샌드위치 메이커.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잼 바르고 한 번 더 꾹 눌러주면 아이들 간식으로 만들어주기 좋은 미니 샌드위치가 짜잔! 너무 귀엽죠. 일곱 번째, 치즈 강판. 퀄리티 좋고요. 이런 거 하나쯤 구비해두시면 생각보다 요긴한 것 같아요. 저는 레몬 제스트 만들 때 주로 사용합니다. 구독.